아, 뢴트게늄 민결희 코인 달리고 싶은 대로 결희한테 혼날까봐 무서워서 못하겠다 쓱. 진짜 이 코인 타면 시청자들이나 스트리머들이 의아했겠지만 이게 진짜였어. 이게 진짜 사랑이야. 그리고 그걸 보는 밤이. 아, 이것 때문에 지금 그러는 거구나. <laughs> 자신의 여자라고 생각했던 결희를 아무도 예상 못한 뢴트에게 <laughs> 빼앗겨 버렸으니 그날 밤이는 온갖 생각과 불안에 빠지게 되는데 그 불안의 씨앗이 너무 커져버린 나머지 복수의 씨앗이 되어버리고 말아서 밤이가 갑... 뭐, <laughs> 뭐야? 으아! 잠깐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오이 오이 송밤 보고 있냐고. <laughs> 우효는 뭐야? 싫어.
어이 어이 보고 있냐고?
<laughs>
에? 예, 왜?
아, 표정. 이거 설마 나 보는 표정은 아니지? 설마 저를 보고 있는 시점인가요? 거의 뭐 잡아먹히겠는데. <laughs> 귀여워?
<laughs> 너 처음으로 기분 나쁘다는 소리 들은 것 같은데? 어이 어이 보고 있냐고?
민결희 송밤 커플의 형이 악녀인 게 개웃기네 키키키키키.
코이치, 이제는 나의 그녀라고 송바무?
으아!
복수할거야. 복수할거야.
으아! 너무 싫어요.
<laughs> 뭐 고개까지 돌려. <laughs>
뢴트님 진짜 대박이다.
아, 원래 더 잘해드릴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.